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부분은요, 바로 세 명의 화자 의견 구분해서 듣기가 되겠는데요. 이 파트 3은 2인 대화가 나오기도 하고 3인 대화가 나오기도 하죠. 예, 근데 이 3인 대화가 나올 때는 조금 정신이 없기도 한데요. 근데 오늘 주어진 문제를 보면 이 사람 이름이 한 번 언급될 수도 있고 뭐 다른 두 명이 언급이 될 수도 있는데 뭐 각자 의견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마이크라는 특정 이름이 딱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이크가 무엇을 하겠다고 제의를 합니까? 라고 질문이 나오는데 마이크라는 이름이 언급된 이후부터는 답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나오는 의견들은 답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또 간과하신 분들은 뭔가 보기에 A, B, C, D에 앞에 대화 속에서 나오는 부분이 있으면 그걸 정답으로 자꾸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사람 특정 이름이 질문에 딱 박혀 있으면 그 이름이 한번 언급이 돼야 그 다음에 답이 나옵니다. 절대로 그 전에는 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예, 그러니까 마이크는 무엇을 제의를 하느냐 그러면 뭐 마이크를 부른다든지 "Hey 마이크" 뭐 이렇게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마이크가 얘기를 하면 그게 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핵심은 세 명의 화자가 의견을 이렇게 내면은 함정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특정 이름, 요 마이크라는 이름이 언급되기 전에는 정답으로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걸 기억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Do you have any location suggestions for Ms. Kim's retirement party?
자, 여기도 보면 이제 뭐 미스 킴이란 표현도 나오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 장소잖아요. 이게 장소를 갖다가 이제 이 venue, 예, 여기 나오는 이제 venue란 단어랑 같은 말로 일단 보시고요. 중요한 단어니까 place입니다. 그래서 야, 너 지금 미스 킴 은퇴식, 은퇴 파티 장소 제안할 데 있니? 이렇게 묻죠.
Do you have any location suggestions?
영어는 이렇게 표현해요. Do you have any location suggestions?
Do you have any location suggestions for Ms. Kim's retirement party?
How about the new Italian restaurant?
은퇴식 하나 보네. 자, 제안하죠. 예.
How about the new Italian restaurant down the street?
자, 이 down the street, 이런 down은 이 파트 1에서는 along의 뜻으로 나오죠. along. 그래서 down the street, along the street. The man is walking down the street. 하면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다. 이럴 때 쓰는데요. 또 어떨 때 쓰냐면 이 정관사 붙이면 말하는 사람끼리는 다 아는 거리예요. 그래서 down the street 하면 야, 거기 길거리에 이 말이에요. 자기네들 아는 그 길거리 말이에요. 그래서 야, 길거리에 이태리 식당 새로 오픈했잖아. 새로 있잖아. 새로 어때? 거기 어때? 이렇게 제안하죠.
How about the new Italian restaurant down the street?
그러니까
I didn't know there was a new one.
그 새로운 데 있다는 거 몰랐네.
I didn't know there was a new one.
그 다음 지난 6월에 오픈했잖아.
It opened last June. It opened last June.
이제 나오죠, 이제.
What do you think, Mike?
이게 이제 What do you think, Mike? 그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잘 들어야 돼요. 그
What do you think, Mike?
예.
I think it's a good place. I heard it has several banquet rooms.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 지금 제의를 하는 표현에 이렇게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I can make a call and inquire.
이런 조동사 잘 보세요. I can make a call and inquire about. 여러분 그 전화할 때는 영어 표현에서 make a phone call 해도 되고 make a call 해도 되거든요. 예, make a call, make a phone call 다 되는데 그래서 내가 전화해서 inquire about은 뭐뭐에 관해서 문의하는 거예요. 중요한 어휘예요. 그래서 전화해서 내가 문의할게 이렇게 얘기하지.
I can make a call and inquire about party packages.
그죠? 뭐 파티랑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있는 패키지. 그러니까 지금 요 이태리 식당에다가 전화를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걸 venue라고 한 거죠. venue. 그래서 답은 연락하다. 전화한다를 연락하다로 바꾼 겁니다. 그죠? 이 contact을 한다는 것은 정말 많이 바꿀 수가 있어요. 같은 동의어에 뭐 get in touch with, get in touch with라는 표현으로 그대로 똑같이 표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전화할게, 내가 이메일 할게, 아니면 내가 그들한테 알려줄게, I let them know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let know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온 것처럼 뭐 전화할게, 이메일 할게, 내가 알게 해줄게, 아니면 내가 talk, talk, talk to 누구누구, 누구와 이야기할게 이런 거 다 돼, 그지? 연락. 그래서 시험에 되게 잘 나오는 paraphrasing 단어예요. 예, 꼭 기억을 해놔요.
I can make a call and inquire about party packages.
Sounds perfect. I hope they can accommodate us.
그죠? 발음이 accommodate us, 그죠? accommodate, 수용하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네.
I hope they can accommodate us.
예, 그래서 정답은 예, C가 정답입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이렇게 세 명의 화자가 나와서 의견을 제시를 해 나갈 때 질문에 특정인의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으면 그 이름이 언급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답이 아니다라는 사실. 그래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요. 그 이름이 언급되기만을 딱 기다렸다가 언급되고 난 이후 내용을 잘 들어서 정답으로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